이대로라면 손흥민은 토트넘에 뼈를 묻는다. 유로파리그 우승으로 손흥민에 대한 현지 민심이 완전히 회복됐다. 손흥민은 다음 시즌 챔피언스리그 도전을 진두지휘할 것으로 보인다. 이 경우 내년 계약 연장 가능성은 커질 수밖에 없다. 손흥민의 토트넘은 26일 한국 시각 2024만 2025 시즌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EPL 마지막 경기를 치렀다. 이 경기마저 패배한 토트넘의 최종 순위는 17위다. 이날 손흥민은 출전 명단에서 제외됐다. 경기가 끝난 후 손흥민은 트로피를 들고 토트넘 레전드들의 가드 오브 아너를 받으며 경기장에 입장했다. 유로파리그 챔피언이 된 토트넘 선수단에게 팬들은 박수와 축하를 보냈다. 올 시즌 부진으로 비판의 중심이 된 손흥민에게 찬사가 쏟아지면서 올 다음 시즌에도 희망을 품게 됐다. 손흥민은 포스테코글루 감독 체제에서 여전히 중요한 선수로 이번 시즌 모든 대회에서 46경기에 출전해 11골 12도움을 기록했다. 토트넘이 손흥민을 제값에 매각하기 위해 한 번 더 계약을 연장한다면 사실상 종신 계약으로 볼 수 있다. 현재 32세인 손흥민은 내년 7월이 지나면 34세가 된다. 축구선수로서는 은퇴를 앞둔 나이다.